이번 시간에는 Micro Controller Unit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씨유라고도 하고, 어, 이거는 어, 마이크로 단위의 사용자가, 사용자가 마이크로 단위의 제어를 할 수 있는 칩이란 뜻입니다. 이 칩은 제어용으로 보통 사용되고 MCU 칩 중에 보통 어, 많이 알려진 것은 아트메가 일이팔이라는 칩, 칩입니다. 아트메가 일이팔이라고 하는 칩입니다. 이 칩은 핀이 육십사 개가 있어요. 이렇게 핀이 이렇게 육십사 개가 나와 있는데 이 핀이 육십사 개가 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한쪽에 열여섯 개씩 이렇게 나와 있겠죠. 이렇게 자세히는 열여섯 개인지 열여섯 개 이렇게. 그렇다면 어, 우리는 이 칩에 대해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어, 우리가 이 칩을 쓰기 위해 알아야 할 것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어, 우리가 이 칩에 전원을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전원 장치가 필요합니다. 보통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멀티탭이나 콘센트를 생각해 봅시다. 콘센트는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플러그를 꼽아서 우리는 전원을 씁니다. 이때 이 콘센트에서 플러그로 나오는 전선이 이렇게 있겠죠. 이 전선에는 지금 이백이십 볼트에 육십 헤르츠가 인가되었습니다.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고, 즉 전자를 이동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즉 일의 힘이 이백이십 볼트고, 그 다음에 육십 헤르츠, 즉 이게 교류 파형이라는 뜻입니다. 헤르츠는 일 초에 파형이 몇 번 진동했는가인데 일 초에 육십 번 진동한다 합니다. 그래프로 그려보면 일 초에 육십 번을 이렇게 진동하고 있는 겁니다. 육십 번 아주 많이 가야겠죠. 육십 번 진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보통 우리는 교류라고 하죠. 이렇게 교류 신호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디지털 칩에는 디씨, 즉 시간에 따라 전압 또는 전류가 일정한 이런 디씨 그래프를 얻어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일 차적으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컨버터입니다. 자, 한번 이거를 표시를 여기서 이백이십에서 육십 헤르츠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회로도 기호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여기에 영 볼트 인가되고 여기에 전원이 인가되겠죠. 이백이십 볼트가. 그리고 이건 육십 헤르츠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아날, 아, 다시 여기서 우리는 에이씨 투 디지털, 아, 아, 다시 에이씨 투 디씨 컨버터라는 걸 거칩니다. 보통 우리가 어댑터, 노트북이나 그런 거에 보면 이런 어댑터가 있거나 뭐 혹은 쪼매난 어댑터가 많아요. 우리 휴대폰 충전기를 보면 이런 어댑터가 있죠. 이런 게 지금 이백이십 볼트를 지금, 어, 오 볼트, 여기서는 오, 여기서는, 어, 오 볼트죠. 네, 유에스비 오 볼트니까 오 볼트로 변환해주는 이런 역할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에이디씨라 합니다. 그래서 에이씨 투 디씨 컨버터, 즉 에이씨 이러한 전압을 디씨, 즉 이런 파형으로 바꿔준다는 겁니다. 여기도 당연히 영 볼트랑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가 인가될 거고, 여기서는 우리가 원하는 전압이 나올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통, 어, 보통 예를 들어 우리가 노트북이라 하면 뭐 구에서 십이 볼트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 십이 볼트가 나온다고 합시다. 네, 십이 볼트가 나올 것이고, 여기서 우리는 한 번 더 변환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어, 정전압 레귤레이터라는 걸 합니다. 즉 정전압, 같은 전압을, 어, 계속 공급한다, 그런 건데, 정전압 레귤레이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MOSFET 형태, 전, 전계 효과 effect, field effect transistor 이런 형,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여기에는 번호가 적혀져 있네요. 엘엠 칠팔공오 씨티 그리고 오 볼트 적혀 있죠. 이러한 칩을 보통 씁니다. 이런 트랜지스터 형태의 칩을 쓰는데, 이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그릴게요. 네, 이렇게 그릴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십이 볼트가 인가되겠죠? 어댑터를 통해서. 그러면 여기서는 영 볼트가 인가될 거고, 여기선 그라운드니까 영 볼트가 인가될 거고, 여기는 원하는 오 볼트가 인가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회로를 구성해 보니 뭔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예기치 못한 문제점이 생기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모터를 쓴다고 해봅시다. 모터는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디씨 모터, 디씨 이런, 어, 전압을 계속 공급적으로 받는 모터가 있고, 뭐 그 다음에 stepping 모터, 그 다음에 비엘디씨 모터, 이런 모터들이 있는데, 이러한 모터들은 정격 와트가 표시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이십 와트 사용한다. 전력 와트는 P는 브이아이인데 전력 P는 V 곱하기 I거든요. 근데 여기서 전압이 들어가죠, 이 전력에. 근데 이 정, 이게 정격 전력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만큼을 쓴다. 근데 사실 모터를 초반에 구동할 때는 이십 와트보다 이십 와트 모터가 정격이라면 뭐, 뭐 삼십 와트, 뭐 사십 와트, 많게는 백 와트 이렇게 순간적으로 많이 끌어가요, 이 전력을. 그렇기 때문에 전력은 V 곱하기 I인데 V를 엄청 많이 끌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오 볼트가 공급이 안 되고 전압 강하가 일어나서 뭐 사 점 오 볼트, 사 볼트 막 이렇게 인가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얘는 상관이 없어요. 순간적으로 좀 천천히 돌거나 멈출 뿐인데, 얘 칩은 좀 달라요. 여기 오 볼트가 정확하게 인가가 되지 않으면 얘도 아마 사 점 오 볼트에서 뭐 오 점 몇 볼트까지 되는 걸로 아는데, 이 사 점 오 볼트 미만으로 내려가는 전원이 공급돼 버리면 어마어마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칩이 타버린다던가 작동을 제대로 안 한다던가 그런 문제점이 있기에 우리는 이 사이에 전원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장치를 넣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커패시터라는 겁니다. 커패시터는 뭐 기호로 이렇게 쓰는데, 이 안에 전압 형태로 이 Q라는, 어, 전하를 저장합니다. 전압, 전압 형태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긴 것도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거는 극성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이거는 보통 전해 커패시터예요. 우리가 전해 콘덴서라고 하는 건데, 이 전해 콘덴서를 여기에 쓸 거예요. 왜냐하면 이러한 극성이 있는 콘덴서는 어, 이거 제작 특성상 전하량을 많이 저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 유용하게 씁니다. 그래서 여기에 커패시터를 하나 달아줍니다. 커패시터를 여기에 하나 달아줍니다. 일단은 어, 여기서 공급이 전원이 안정될 수 있게 어, 여기 십이 볼트 사이에 커패시터 하나를 이렇게 달아줍니다. 음, 그라운드 표시고요. 영 볼트는 같은 거예요. 네. 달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오 볼트도 불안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커패시터를 이렇게 하나 달아줘요. 이렇게 커패시터를 달아주게 되면 이제 전원이 이렇게 오다가 처음에 여기에 충전이 돼요. 차지가, 즉 전하량이 충전이 된 다음에 전압 형태 충전되니까 여기서 이 전하량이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러다가 전원이 확 부족하게 되는 이런 형, 사, 사태가 발생해요. 갑자기 이십 와트 끌어가던 놈이 뭐 이십오 와트, 삼십 와트 끌어가니까 순간적으로 여기에 구동할 때 전압이 엄청 낮아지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 저장돼 있던 전하들이 이렇게 방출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전원을 항상 오 볼트 가까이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여기 건 오 볼트 가까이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여기는 구에서 여기는 십이 볼트를 유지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디지털 십에 안정적으로 오 볼트 전원을 인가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전원에 관련된 부분이었고, 이제 우리가 이 MCU 칩 중 하나인 아트메가 일이팔에서 어, 이거를 작동하기 전에 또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신호는 디지털 논리예요. 그러니까 영 볼트면 영 신호로 인지하고 오 볼트 정도가 되면 일 신호로 인지해요. 이 영에서 오 볼트는 이 사이에 어떤 전압이 있으면 이건 영이나 일로 반드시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 볼트가 되면 이 볼트까지는 일로 치겠다. 그렇게 돼 있으면 이건 이 볼트여도 일로 받습니다. 만약에 어, 뭐 일 점 오 볼트다 하면 얘는 영으로 받겠다. 이렇게 안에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안에 트랜지스터의 표류 용량으로 인해서 결정되는 사항이에요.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우리는 어찌됐든 오 볼트나 영 볼트를 여기, 여기 핀에다 인가를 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안에서는 논리적으로 영이나 일이라는 형태를 가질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신호를 입력할 때 칩에 직접 breadboard에 꼽아서 오 볼트나 영 볼트를 인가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엠씨유라고 했잖아요. 사용자가 컨트롤할 수 있는 유닛. 만약에 이 엠씨유가 그냥 breadboard에 오 볼트나 영 볼트를 꼽을 목적이었다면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핀이 많을 필요도 없었고 복잡하게 엠씨유라는 거창한 이름도 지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컴퓨터로 타자를 치잖아요. 컴퓨터로 프로그래밍을 짜서 이 칩 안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사이에 어떠한 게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컴퓨터로 쏘는 이 시그널이랑 여기서 받는 시그널이 일단 뭐 일단은 뭐 동기식, 비동기식 뭐 그런 거 제외하고 일단은 이 신호가 변환이 돼야 될 거잖아요. 얘가 알아듣는 신호로. 그래서 중간에 컨버터가 필요할 거잖아요. 신호를 바꿀 수 있는 컨버터. 뭐 간단하게는 예를 들어 여기서 어 우리가 컴퓨터로 C코드로 만약에 짜면 그 신호가 그게 어 변환이 되겠죠. 예를 들어 뭐 어셈블리에 변환돼서 어셈블리에서 다시 여기 컨버터로 들어가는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컴퓨터에서 이 컨버터를 거쳐서 여기까지 들어가는 프로그램을 주입하는 과정을 어, fusing이라는 용어도 쓰고, 어, 그리고 어, 이, 이렇게 조작을 하는 이 프로그래밍을 어, 아이에스피라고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 네, 아이에스피라고 합니다. 네. 이 아이에스피 과정을 알아야 돼요. 그래, 여기서 핀이 육십사 개 중에 일단 그라운드 핀이 몇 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칩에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돼 있을 건데, 여기서부터 일에서 육십사 번까지 일 번 핀, 육십사 번 핀 이렇게 핀 번호가 다 매겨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나가다 보면 브이씨씨는 얼마 없는데, 브이씨씨는 하나밖에 없을 건데, 여기에 보면 아, 브이씨씨가 하나가 아니라 브이씨씨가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이십일 번 핀과 여기 핀에서 이십일 번 핀과 이십일 번 핀과 그 다음에 오십이 번 핀이 있어요. 이게 브이씨씨예요. 전원 공급 오 볼트 핀이라는 거예요. 오 볼트 핀. 그 다음에 그라운드 핀이 무려 세 개나 있어요. 그라운드가 이십이 번과 오십삼 번과 오십, 육십삼 번 이렇게 그라운드 핀이 있어요. 여기는 전기적으로 영 볼트, 영 볼트 핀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핀이 브이씨씨와 그라운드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이유는 전원이 여기서 핀이 엄청 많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나가고 들어온 데이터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영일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전원이 공급 부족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핀이 많아요. 근데 터란 통신을 할 때 쓰는 핀이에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거를 여기서 그려본다면 컴퓨터에서 시리얼이라는 구 핀짜리 케이블이 있어요. 우리 모니터 뒤에 있는 그런 케이블 있잖아요. 거기서 정보를 세 개를 받아와요. 그래서 티엑스, 알엑스 이러한 정보들을 받아와요. 여기가 아마 그라운드였을 거예요. 이렇게 정보를 받아온 다음에 여긴 영 볼트고 여기는 뭐 다른 그러니까 데이터들이 가겠죠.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가 있어요. 칩이. 여기서 우리가 여기도 당연히 티엑스 있을 거고 알엑스 있을 거고 그라운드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에서 여섯 개 핀으로 나뉘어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서 <clears throat> 일단은 그리고 설명해 줄게요. 엠아이에스오, 엠오에스아이, 그 다음에 에스씨케이, 에스씨케이 맞나? 에스씨, 에스씨케이, 그 다음에 그라운드 브이씨씨.
여기서 마지막 하나는 리셋이고, 이거 위에 underbar는 영 볼트일 때 작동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렇게 이렇게 여섯 개가 됐잖아요. 지금 여기에 구 핀 serial port에서 삼 포트인 TX, RX ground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serial port에서 이렇게 빠져나온 다음에 이 장치, 이게 하나의 장치예요. 이게 In System Pro, Programming Programmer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여섯 개의 핀이 나옵니다. 자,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상세히 보면 이렇게 serial port에서 구 핀 중에 삼 핀이 있고 TX, RX, 지엔디가 이렇게 나오고 이 ISP 프로그래머라는 치, 칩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프로그래머라고 이름이 있고 이건 다른 칩이겠죠. 예를 들어 맥스 뭐 이삼이라든가 뭐, 뭐 여러 가지 칩이 있거나 그런 칩들일 건데, 이 칩에서 이렇게 여러 여섯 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일단 설명을 해드리면 뭐 MISO, 뭐 MOSI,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핀인데 MISO, MOSI 이런 거는 master input, slave output. 마스터는 주인이고 slave는 그 하위 계층에 있는, 그러니까 노예라고 보죠. 주인이 input 하면 노예는 아웃풋 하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얘가 마스터잖아요. 마스터가 input 하면 노예는 아웃풋 하고 뭐 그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VCC 오 볼트, 그라운드 영 볼트, 리셋 영 볼트일 때 작동한다. underbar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serial clock이라 하는 겁니다. 얘랑 얘랑 통신을 할 때 clock이 똑같아야지 이게 주기가 맞잖아요. 이게 컴퓨터가 clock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니까 이런 영 볼트, 오 볼트 이런 clock으로 작동을 하니까 영 볼트, 오 볼트 전이 이렇게 작동을 하니까 이게 사람을 치면 그 심장이 뛰는 그런 거예요. 이렇게 실행을 해요.
이 적힌 번호가 십일 번 핀에 피비원이라는 이름, 이름인데 이거의 역할이 에스씨케이, 즉 signal clock을 받아들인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여기 아이에스피 프로그래머랑 여기랑 어, 여기 십일 번 엠씨유의, 엠씨유의 십일 번 핀이랑, 이게 엠씨유거든요. 엠씨유의 십일 번 핀이랑 연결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아, MCU 모델 중에 아트메가 일이팔이죠. 십이 번 핀은 엠오에스아이가 연결될 거고, 십삼 번 핀은 엠아이에스오가 연결될 거고, 이십 번 핀은 리셋이 연결될 거고, 이십일 번 핀은 전원 플러스, 이십이 번 핀은 전원 마이너스 연결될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어, 세팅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적으로 할 것은 우리가 이렇게 이 명령어를 짤 수 있는, 그러니까 아이에스피 프로그래머로 serial port에서 아이에스, 아이에스피 프로그래머로 입력할 그 자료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데스크탑이나 그 다음에 노트북에서 자, 작성한 그 자료들, 즉 코딩을